거룩하고 복된 예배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2025년 7월 9일 학교법인 한일신학이사회는 김한호 목사를 학교법인 한일신학 이사장으로, 황세영 박사를 한일장신대학교 총장으로 선출하였습니다. 동해 9월 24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110회 총회는 만장일치로 황세영 박사를 한일장신대학교 총장으로 인준하였습니다. 오늘 하나님과 한일장신대학교 모든 구성원 그리고 여러 내빈과 함께 하나님의 대학 한일장신대학교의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이사장 및 총장 이취임 예식을 거행하게 되었습니다. 예식에 앞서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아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